영조 하면 또 기억나는 정책이 뭐냐 하면 균역법이에요. 이거 예전에 우리 국사 교과서에도 많이 나와요. 다음 중 영조의 업적에 대한 뭐 설명으로 뭐 옳은 것은 뭐 틀린 것은 이런 거 할 때 아주 그 단골 손님으로 출제가 되는데, 바로 이 영조 때는 이제 가장 군역의 부담이 컸다라는 게 이게 이제 제일 이제 큰 민생 문제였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영조 같은 경우는 항상 이제 백성들이 좀 더 잘 살 수 있게 하는 이런 방안들, 본인 스스로도 뭐 화려하게 뭐 비단 옷 입고 이런 거보다 무명옷 입었다 그랬죠. 그래서 이 영조 때는 아예 국가적으로 이런 사치를 방지하는 이런 여러 가지 그 뭔가 이 조치들을 취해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 국혼정례를 편찬을 해서 혼인에서의 사치를 방지한다라든가, 또 이 천칠백오십이 년 같은 경우에는 탁지정례라는 책을 편찬을 해가지고 국가 재정의 절약을 꾀하고, 이런 여러 가지 그 조치들을 취해 나가면서 계속 이 민정 현장을 살펴보니까 제일 힘들어하는 게 군역이더라. 조선시대 백성들이 부담해야 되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일단은 토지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 전세라 그래요. 지방의 특산물을 납부를 하는 거, 이거를 이제 우리가 특산물을 곡물이라고 하고 공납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대리로 납부한 후에 백성들한테 상당히 이제 정말 이익을 더해가지고 부과시킴으로써 문제가 생기는 거, 이 공납의 폐단이에요. 그나마 공납의 폐단은 광해군 때부터 본격적으로 대동법이 실시되면서 어느 정도 폐단이 완화가 됐는데, 군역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이 영조 시대인 십팔 세기 접어들어서 이게 더 심해져 버리는 거예요. 원래 조선시대 백성들은 군역의 부담이 있어요. 직접 가서 복무를 하거나 아니면 열여섯 살부터 육십 세까지 군적에 이름이 들어가면 계속 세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일 년에 군포를 두 피를 내야 되는데, 이때 또 어떤 문제가 발생하느냐 하면 열여섯 살부터 육십 세까지 성인 남자 이외에도 이미 죽었는데도 장부상에 있다고 해가지고 내게 합니다. 백골징포라 그래요. 그리고 나이가 어린데도 장부상에 있다 해서 내야 된다. 어린아이의 이빨이 노랗다 그래서 황구첨정이라 그러고, 그리고 그 지역에 있는 이웃이 뭐 이렇게 도망을 가거나 사라졌는데 그 사람 것도 너희가 대신 내, 인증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친척이 역시 사라졌는데 또 대신 내, 족징. 이러니까 한 가구에서 정말 우리가 보면 한 가족으로 치면은 아버지가 있을 거고 아들이 한 서너 명에다가 그 옆에서 뭐 죽은 사람, 뭐 할아버지, 군포 이렇게 되면서 한 가구에서 뭐 대략 뭐 최소 다섯 명, 여섯 명 이렇게까지 내야 되니까 한 가구당 일 년에 군포가 뭐 두 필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뭐 열두 필이 될 수도 있고 열네 필이 될 수도 있고, 이게 그 당시 세금으로는 어마어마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해서 제일 먼저 한 게 이제 군역을 부과할 수 있는 대상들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을 하는 거예요. 이 잘못 누락된 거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게 뭐 요즘으로 치면 증빙이 되면 이것을 없애가고, 그리고 가장 또 핵심인 것은 일 년에 납부하는 군포의 부담이 너무 크다. 이것을 파악해서, 그리고 이때 이 영조가 이 균역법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아주 그 주목해야 될 부분이 지금의 우리 정치적 리더들한테도 아주 그 필요한 대목인데요. 직접 백성들하고 소통을 하려고 해요. 이 영조가 지금의 백성들의 민폐는 바로 이제 양역, 즉 군역의 부담이 가장 크다. 군역의 부담이 이렇, 이 지경에 이르렀는데 이대로 나가면 이거 나라 진짜 요즘으로 치면 망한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의견을 확실하게 수렴해가지고 확실한 개선책을 수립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이 창경궁 홍화문 앞에 나가서 백성들하고 직접 만나서 그 해결책을 모색해 나가는 이런 장면은 뭐 지금에 있어서 상당히 이제 좀 감동적으로 다가오는 바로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어떻게 되느냐? 결과적으로 이런 여론 수렴 과정을 거쳐서 일 년에 두 필 내던 군포를 한 필로, 뭐 요즘으로 치면 반값 군포 제도를 실시를 하는 거예요. 군포 한 필의 그 가격은 대략 스무 냥 정도가 되더라. 그래서 이 한 냥의 가치는 한 냥으로 조선 후기 같은 경우는 쌀 이십 킬로그램 정도를 구매할 수 있고요. 아마 지금 쌀 이십 킬로그램이 한 오륙만 원 할 거예요. 그러면 바로 이 스무 냥 정도니까 대략 한 백만 원? 근데 앞에 소개했죠. 한 가구에서 아버지부터 아들 뭐 이렇게 해서 대여섯 명이 있다면 거의 뭐죠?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이 정도의 세금이 엄청난 거 아닌가요? 근데 이거를 반으로 확 줄여준 거예요. 근데 우리 지금도 그렇지만 국가에서야 뭐 세금 줄여주면 백성들 좋아하는 거 다 알아요. 그러나 국가 재정을 확보하려면 무조건 세금만 줄여줘서는 안 된다. 그래서 그런 국가 재정에도 타격을 받지 않고 이제 백성들은 부담을 줄여주게 하려면 어떻게 했냐 하면 그 당시에 선무공관포를 새롭게 부과해요. 이게 보면 조선시대의 양반들의 특권 중에 가장 큰 게 양반들은 군역의 부담이 없어요. 군포를 안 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칭이라 그래가지고 거짓으로 양반 장부의 이름을 올려놓고 이제 군포를 안 내는 이런 사람들을 잘 이제 그 색출을 해서 선무군관포라 해가지고 부과를 하고, 특별하게 땅을 가진 주주에게는 일결당 이두씩 결작이라는 명목으로 세금을 부과해요. 땅이 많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 좀 더 세금 조금 더 내라. 그리고 어세, 염세, 선세라 그래가지고 물고기 잡았을 때 얻은 이득, 그 다음에 소금을 이렇게 구워서 얻은 이득, 또 배를 또 운영해서 얻은 이득, 여기에다가 일부 세금을 부과를 해서 부족분을 채워나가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보면은요, 알게 모르게 특히 술이나 담배에 되게 세금 많은 거 모든 사람이 잘 모르면서 이렇게 쓱 부과를 하게 되면 그냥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마시자. 그러니까 특별히 저항을 하지 않으면서도 여기에 대해서 좀 이익이 있는 사람을 어세, 염세, 선세 방식으로 세금을 부과하니까 별다른 그 일반 다수의 백성들은 큰 불만이 없고 국가 재정은 그대로 이제 이어져 나가고 백성들에게는 반값 군포를 실천한 제도가 균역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영조 때도 양반들에게까지는 군역의 의무를 부과하지 못했는데 이게 나중에 양반에게까지 군역을 부과하는 사람이 누굴까요? 바로 이 흥선대원군 때 호포제라 해가지고 가호마다 군포를 내게 한다. 이 양반들 다 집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서 흥선대원군 때 가서 군역의 부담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거 지금 뭐 우리 현재 사회에서도 이런 그 군역 문제, 이거 우리 뭐 한때는 우리 그 유력한 대통령 후보가 아들 병역 문제로 상당히 그 힘들었던 뭐 이런 상황들도 있었잖아요. 이런 거 보면 예나 지금이나 이 군역의 그 공평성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상당히 중시되었음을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영조 때의 또 대표적인 뭐 이 사업 중에 하나가 청계천 공사를 단행을 합니다. 청계천 공사에 대해서는 아마 이 강의 쭉 들으시는 분들 우리 태종 때 처음으로 청계천 공사를 실시를 해서 천사백십이 년에 완성을 보았다. 왜냐하면 한양이라는 도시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방어라든가 국방, 도성민 관리에는 유리하지만 비만 오면 자주 홍수가 일어나니까 바로 이제 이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도심을 관통하는 하천, 인공하천을 뚫었다. 그때가 이 태종이 시작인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자꾸 이제 흙이 쌓이니까 청계천이 제대로 하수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돼서 이게 그야말로 뭐 물이 제대로 빠져나가지 않고 이러면 홍수 피해 여전하고 이러다 보니까 영조 때 이거 다시 한번 대대적으로 청계천 공사를 해야 되겠다라는 판단을 하고 천칠백육십 년에 청계천의 범람을 막고 흐름을 좋게 하기 위한 이 대대적인 준설 작업을 실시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자료가 천칠백육십 년 영조 때 청계천 공사를 했던 그 상황을 그림 자료로 담은 기록입니다. 준천시사 열무도라는 기록인데, 이 청계천 공사의 어떤 배경에는 또 한편으로 보면 조선 후기에 가면 서울이 자꾸 도시화가 되니까 농촌 인구가 도시로 집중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뭐 집을 짓거나 뭐 이렇게 또 땔감 활용하려고 하면 산에 있는 나무를 막 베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도시에 사는 백성들이 또 오물이라든가 이런 거 버리게 되니까 그래서 자꾸 이제 토사가 더 쌓이고 이러다 보니까 이 청계천이 제 기능을 하지 못했다. 그리고 이때 이 영조가 바로 이런 또 청계천 공사를 하게 된 또 배경에는 이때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요즘 표현을 하면 도시에 실업자들이 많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좀 대규모 토목 공사를 일으켜서 실업자들을 좀 구제하게 하겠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바로 이 청계천 공사에 참여하게 하고 또 실제 일당도 지급을 해요. 그렇다 보면 자연스럽게 요즘 표현을 하면 일자리 창출도 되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해석하는 분들은 예전에 우리 저 미국에서 세계대전 이후에 루스벨트 대통령이 뉴딜 정책 쓴 거 기억하시나요? 바로 미국의 그 루스벨트 대통령이 뉴딜 정책을 써서 이 실업자도 구제하고 그 당시에 대규모 토목 사업도 완성하는 그런 모습의 원조로까지 해석하기도 합니다. 이때 이 청계천 공사에서 제일 어려웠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러면 파낸 흙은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떤 식으로 운반할 것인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비가 많이 오는 날을 기다려서 배를 띄워서 배에다가 흙을 싣고 바로 청계천은 한강하고 연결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흙들을 다 운반을 했다라는 이런 내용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또 영조는 이 공사가 완성된 후에 이 조금이라도 흙이 쌓이게 되면 나의 뜻을 계승해서 계속 이런 준천 사업을 해라 라는 뜻으로 경진지평이라는 네 글자가 새겨진 돌을 만들어 가지고 세우겠죠. 쉽게 말씀드리면 경진지평 요 네 글자 중에 한 글자라도 이게 흙으로 덮이면 다시 공사라 이거죠. 항상 경진지평 네 글자가 보이게. 그럼 왜 경진인가? 요 천칠백육십 년이 경진년이었기 때문에 경진년의 요 땅의 평평함 표준이다. 요런 뜻을 담아서 경진지평이라는 네 글자를 새긴 표석을 그 만들었고, 이게 지금 저 청계천 가보시면 요 당시의 요 원형의 모습을 확인 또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조는 이처럼 국가적인 어떤 뭐 중요 사업, 탕평책, 균역법, 그리고 청계천 공사 이외에도 제이기간 중에 다양한 의례들을 시행해요. 국가에서 필요한 의례, 그리고 이게 왕이 먼저 모범을 보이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백성들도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도록, 그 대표적인 의례 중에 이제 친경 의례가 있는데, 친경은 왕이 직접 농사를 짓는 그런 모범을 보여서 백성들로 하여금 정말 농사 열심히 하게 하는 그런 취지에서 친, 왕이 친히 경, 경작한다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직접 농사의 시범을 보이고 그 과정을 의궤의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조선시대는 국가에서 중요한 그 행사가 있으면 이것을 기록과 함께 필요한 경우 그림을 집어넣었는데 이런 책을 의궤라고 하죠. 친경의궤는 바로 그런 친경의례를 마치고 편찬한 책이다. 그래서 이 기록에도 보면 임금이 쟁기를 챙기고 친경을 하시니 모든 사람들이 이제 상당히 그 정말 감격을 해서 심지어 눈물을 흘리는 자도 있었다. 요즘 표현을 하면 사자성어로 하면 솔선수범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영조대의 친경 의례를 가장 많이 실시했던 왕이기도 했어요. 천칠백삼십구 년, 그리고 이제 천칠백오십삼 년, 천칠백육십사 년, 육십칠 년에 이르기까지 영조가 이 네 차례 걸쳐서 친경 의례를 행했고, 그때의 여러 가지 상황을 기록으로까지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친경과 더불어 또 짝이 되는 대표적인 의례가 뭐냐면 친잠 의례예요. 친잠 의례는 바로 우리 누에고치에서 실을 뽑아내는 의식이고, 요 친잠 의례를 주관하는 사람은 왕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왕은 농사에 가장 이제 좀 모범이 되는 인물, 또 왕비는 또 아무래도 이 옷감에서 이제 실을 뽑아내서 옷감을 짜는 이런 의식은 또 여성들이 주로 하니까 왕비가 하는 대표적인 의례가 이 친잠 행사였습니다. 그래서 이 기록을 보면은 여기도 이제 누에에서 뭐 실을 뽑는 여러 가지 그 뭐 장치 같은 거 이런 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잠자가 누에 잠이거든요. 조선시대부터 뽕밭이 널리 있었던 대표적인 지역, 우리 어딜까요? 아마 자주 접하는 지역일 건데 우리 잠실이라 그러잖아요. 잠실. 잠이 누에 잠자었어요. 이거 예전에 뽕밭이 많았다. 우리 저 서울의 저 고속터미널 옆에 잠원동이라고 들어보셨죠? 그것도 누에 잠쳤어요. 예전에 그 뽕나무밭이 많았어. 이곳이 옛날에 뽕밭이 있었다. 누에하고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영조 때 이 친경 의례라든가 왕비가 행했던 친잠 의례를 의궤의 기록으로 또 남긴 것은 후대 왕들도 이것을 잘 참고를 해서 계속 이제 이 정책을 그대로 계승해 나가라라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조시대 행했던 대표적인 의례 중에 대사례 행사가 있어요. 이 대사례는 왕과 신하들이 함께 활쏘기하는 의례인데 원래 조선 전기부터 시행이 되어가지고 성종, 연산군, 중종 때 시행한 기록이 보이는데 이후에는 이게 중지가 돼버려요. 왜냐하면 그 이후에 뭐 사화라든가 당쟁, 임진왜란, 병자호란, 그러니까 우리도 보면 큰 행사 같은 거 하려면 나라가 정신이 없으면 제대로 못해요. 그래서 이 영조 때 어느 정도 나라가 안정이 되니까 예전에 우리가 해왔던 전례들 잘 살펴보라. 그러니까 대사례가 있었다. 그럼 다시 한번 이 대사례를 행함으로써 왕과 신하 간에 좀 화합도 도모하고 또 이런 의례를 통해 가지고 왕이 또 신하들을 좀 이렇게 배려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자 해서 천칠백사십삼 년에 성균관에서 대사례가 행해졌고, 이때의 모습을 또 영조는 의궤로 제작을 하게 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 대사례 의궤, 지금 보시는 이 대사례 의궤가 남아 있고요. 또 이 대사례 의궤에서 아주 우리가 좀 주목되는 것은 이 시각자료, 즉 그림, 대사례 행사를 했던 장면들을 이처럼 기록화로 남겨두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 당시의 모습을 뭐 악공들의 모습이라든가 또 이 활쏘기를 준비했던 여러 정황들이 기록으로 남아 있는데, 스무 명이 짝을 지어서 활쏘기 의식을 했던 이런 기록인데, 왕이 먼저 활쏘기 시범을 보이고요. 이거를 어사례도라 그러고, 신하들이 짝을 지어 가지고 활쏘기를 하는데 서른 명이 짝을 지어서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근데 제가 이 기록을 직접 확인을 했는데 흥미로웠던 것은 서른 명 중에 열두 명이 왼손잡이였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정도가 왼손잡이. 그러니까 의외로 조선시대에 어, 왼손을 쓰셨던 분들이 많았구나라는 아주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우리가 기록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자료에 보시면 왕이 쏘았을 때의 표적은 웅우라 그래가지고 곰을 표적으로 해요. 곰을 표적으로 해서 쏘았고, 신하들은 표적을 미우라 그래가지고 사슴을 표적으로 해서 쏘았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자를 잘 보시면 밑에 사람들이 깃발 같은 거 들고 있죠. 깃발 같은 것은 무엇을 상징하느냐 하면 청색, 흰색, 그 다음에 붉은색, 검은색은 방위를 상징한다. 동쪽을 상징하는 색깔이 바로 이 청색이에요. 동쪽이자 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좌측이에요. 그러니까 활을 쏴가지고 왼쪽을 맞추면 파란 깃발, 그리고 오른쪽에 맞추면 하얀 깃발, 아래에 맞추면 빨간 깃발, 그리고 위에 맞추면 검은 깃발. 그리고 노란 깃발도 있죠. 노란 깃발은 언제 들까요? 노란색은 중앙을 상징합니다. 황색은 그래서 중앙에 맞추었을 때는 황색 깃발을 들었다. 그래서 요런 그 자료를 통해서 그 당시 어떤 여러 가지 그 활쏘기 모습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 요런 아주 그 세밀한 부분까지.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네 발을 쏘게 해서 네 발을 다 맞춘 사람들한테는 옷감을 상품으로 줍니다. 한 발도 못 맞춘 사람 어떻게 할까요? 막 때리고 이러면 군신 간의 화합이 도모되는 게 아니라 군신 간의 거리가 멀어지겠죠. 벌주를 줍니다. 실제 기록에도 보면 그림 자료에 못 맞춘 사람 벌주 마시는 그런 장면이 보이는데, 아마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일부러 안 맞추었을 가능성도 있지 않았을까요? 이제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대사례 의에 담겨 있고요. 그리고 또 영조라는 왕은 국방 강화에 대한 노력도 많이 이제 기울여서 수성 윤음이라 그래가지고 성을 지키는 윤음은 요즘으로 치면 대통령 뭐 담화문 같은 거예요. 대통령이 직접 이제 이 국민들에게 선포하는 천칠백오십일 년에 수성 윤음을 반포해가지고 이 우리 한양 도성을 어떤 식으로 지켜야 되겠는가. 그리고 이때 이제 군영들이 있어요. 각 군영별로 이 어떤 지역을 맡아서 이렇게 잘 방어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를 이렇게 그 발표했던, 그러면서 요 당시에 한양 도성 지도까지 보여주면서 어느 지역이 어느 군영 담당이다까지 이렇게 표기했던 요런 지도도 함께 기록이 되어 있고요. 두만강이랑 압록강이 다 국경이죠. 이 지역의 농지를 개간하고 방어시설을 확충을 했고, 또 도서지방, 섬지역, 이 섬지역에 대한 방어는 숙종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뭐 돈대 시설이 확충이 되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숙종을 계승을 해서 이 도서지방의 방어를 위한 여러 가지 그 군사 시설물, 이런 정책을 우리가 해방이라고 그래요. 바다를 방어하다라는 그런 해방 정책을 또 강화하기도 했고요. 또 영조도 실시했던 아주 그 특별 채용 시험, 이것도 되게 주목이 되는데, 충량과 충성스럽고 어진 사람을 뽑는 시험이라는 뜻으로 요즘으로 치면 국가유공자에 대한 특별 채용 시험이에요. 특히 전란 시기, 특히 뭐 병자호란이라든가 임진왜란 이런 전란 시기에 그 희생한 그런 분들의 후손들을 위한 바로 이제 특별 채용 시험을 실시를 하는데, 이 목적은 뭐냐면 결국은 그 선조가 이렇게 나라에 공을 세우면 이 후손들도 그 덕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그 후손들도 국가가 위기 시기에서는 나라에 좀 충성을 하라는 그런 뜻을 담고 있는 시험이 바로 충량과라는 시험이었다라는 겁니다.